프로파일 프레임 설계 첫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프로파일 프레임 설계를 하기 위해서는 프로파일 프레임에 필요한 캐드 데이터나 3D 데이터가 필요가 합니다. 예를 든다면 이러한 프로파일 프레임을 설계를 하기 위해서는 이런 프로파일 캐드 데이터와 그 다음에 이런 smart corner block에 대한 캐드 데이터와 이쪽에 smart joint bracket에 대한 캐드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그러한 데이터는 어디에 가서 찾아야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홈페이지 주소는 hitc.kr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hitc.kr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있습니다. 부품 다모아 사이트인데요. 지금 여기에 보면은 이 카테고리 안에 보면 저는 4040 프로파일을 이용을 해서 이 프레임을 설계를 할 겁니다. 자, 그래서 40 계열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는 우리가 조인트 클립이라든가 이런 die casting에 해당하는 브라켓을 사용해서 조립이 굉장히 좀 어려웠는데요. 아주 간단하고 스마트하게 작업할 수 있는 부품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서 도면을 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필요 부품을 다운로드 받도록 할게요. 40과 80 계열에 해당하는 스마트 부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는 smart corner block입니다. 이 corner block인데요. 이 corner block은 어디에 사용이 되냐면 이 코너에 해당하는 이러한 부분에서 사용이 됩니다. 이런 3D 데이터를 이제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corner block용으로 들어가고요. 이 그림 아래쪽에 보면 DWG 다운로드와 스텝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자, 저는 스텝 다운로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운로드 되었고요. 자, 두 번째는 smart joint bracket이에요. 우리 smart joint bracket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그 조인트 클립을 대체용으로 쓰는데, 우리가 조인트 클립을 사용을 할 때는 프로파일 측면에 구멍 가공을 해야 되는데, 이것은 구멍 가공을 하지 않더라도 다이렉트로 스마트하게 조립이 되게 됩니다. 아주 간편하게 조립이 됩니다. 자, 여기서 들어가 보면 여기도 또한 DWG 다운로드와 스텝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스텝 다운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텝 다운로드가 지금 되었고요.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 사용되는 크게 두 가지 부품, smart corner block과 smart joint bracket은 받았고요. 지금 이 4040 프로파일에 해당하는 데이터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4080 계열에 해당하는 프로파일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가서 자, 프로파일 4040에 들어가게 되면 DWG 다운로드가 있어요. 그래서 DWG 다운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조립 동영상이나 이런 것을 볼 때 각각 부품에 해당하는 조립 동영상을 선택하게 되면 그 부품을 어떻게 조립하는지에 대해서 조립 방법에 대해서 동영상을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자, 다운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다운로드 됐고요. 자, 조금 전에도 같은 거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마트 부품에 대해서 4040 코너 블럭으로 가게 되면 스마트 코너 블럭으로 가면 조립 동영상을 선택을 하거나 또는 아래쪽에 쭉 내려오시면 조립에 대한 방법이 있고, 자, 지금 보이시죠? 이건 두면 조립이고요. 그리고 또 쭉 내려오시면 구성품들과 여러 가지가 있고, 여기에 보면 이 조립 방식의 동영상을 여러분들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조립 동영상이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보고 확인을 하십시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화면상에서 봤을 때 부품들은 다 요소를 받았어요. 자, 그러면 그 부품들을 보게 되면 폴더에 저장된 것을 보게 되면 캐드 파일과 그 다음에 smart joint bracket과 smart corner block이 있는데, smart corner block은 zip 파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압축 풀기를 하겠습니다. 압축 풀기. 자, smart corner block이 지금 들어왔고요. 자, 이건 잠시 제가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필요 없는 것은 제가 좀 삭제를 할게요. 삭제. 그리고 요거는 40 계열의 smart joint bracket은 명칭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Smart joint bracket 40 스텝 파일로 되어 있고요. 자, smart corner block 안에 들어가 보게 되면 4040용 이렇게 해서 상부와 하부, 그 다음에 4040용 이면 상부와 하부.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파일을 다운로드 받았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그 설계를 할 준비가 되었어요. 이 부품 다운로드는 hitc.kr 부품 다모아 사이트에 가보면 카테고리 상에서 40과 80 계열 부품 안에 들어가게 된다면 4080 스마트 부품이 있습니다. 스마트 부품 안에 smart corner block과 smart joint bracket이 있고, 40 계열의 프로파일로 가게 된다면 4040 프로파일의 캐드 데이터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프로파일 프레임 설계를 할 때 먼저 우선적으로 거기에 사용되는 캐드 데이터를 먼저 받아두는 것을 기억을 해 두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여타 파일들도 여기 다 있기 때문에 각각 프레임 설계를 할 때 거기에 필요한 데이터를 일일이 작성을 하지 않고 각각에 들어와서 거기에 캐드 데이터라든가 또는 4080이나 이런 그 코너 블럭에 대한 스텝 파일들 또는 캐드 데이터를 다운로드를 활용하시면은 아마 여러분들이 설계를 할 때, 프레임 설계를 할 때 조금 더 수월하게 설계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시간에서는 프로파일 프레임 설계를 위한 캐드 파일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